우리 차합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네, 오늘 본문에서 어제 본문에 그 나답과 아비후가 이제 죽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죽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 바로 이어서 계속 연결이 되어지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제사가 중단되어지지 않고 <coughs> 계속 진행되어지더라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12절 말씀부터 계속 나오는 말씀이 화제물 중에 또 소제로 남은 것은 소득이니까 먹고 또 하나님께 앞에 올려드리고 계속 이런 이야기가 진행이 되어지죠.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뭔가 하면 제사장은 죽어도 또 하나님의 예배는 제사는 중단될 수 없다라는 것을 보게 되어지고, 또 이걸 보면 무엇을 보는가 하면 하나님은 그러면 참 너무 냉정하다 이렇게 볼 것이 아니라 이 제사가 중단되어져 버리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사는 매일 진행이 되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화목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그 큐티 책에 있는 설명 부분을 보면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나답과 아비후가 죽었잖아요. 제사장 5명 있는 데서 2사람이 죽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 남아있는 또 형제들이죠. 나답과 아비후의 형제, 또 그의 아버지 아론을 통해 가지고 계속 제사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오늘날 교회로 빗대어서 <laughs> 오늘 교회가 부끄러운 일들을 많이 저지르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그렇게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겨진 교회를 통해서 무엇은 계속되어져야 되는가? 이 세상에 죄를 사해주는 역사, 또 선교, 영혼 구원, 또 세상을 위해 기도하는 것, 그것은 지금도 계속 쉬지 않고 진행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완전하지 않죠. 교회가 또 실수도 많죠. 또 부끄럽고 주의 영광을 가리는 일들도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세상의 죄를 사하는 그런 일을 지금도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오늘 우리 자신에게 한번 적용을 해본다면, 내가 부족하고 또 내가 불완전하고 또 실수도 많고 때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그런 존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명은 지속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오늘 저와 여러분의 예배, 또 우리가 새벽에 하는 이 기도, 이런 것들은 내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지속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나답과 아비후가 규정을 어겨서 죽는 바로 그날 이 나머지 두 아들, 이 아론의 나머지 두 아들도 규정을 어겨버립니다. 16절 말씀 보면 모세가 속죄제를 드린 염소를 찾은즉 이미 불살랐는지라. 그러니까 이 염소는 속죄제를 드리고 난 다음에 염소를 지금 모세가 찾았다고 하는 것은, 이 제사는 다 태워서 드리는 속죄제가 있고 모든 제물을 남김없이 다 태워드리는 속죄제가 있고 <coughs> 남은 제물을 제사장이 먹는 속죄제가 있는데, 이 속죄제는 남은 음식을 제사장들이 먹는 속죄제예요. 그래서 모세가 와서 그 제물로 드린 염소를 찾으니까 지금 다 태워버리고 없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딱 읽는 순간에 어떤 느낌이 듭니까? 아, 어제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 본문에서는 바로 그날이죠. <coughs> 바로 그날 나답과 아비후가 죽었는데 이제 아들 두 명밖에 안 남았잖아요. 이 나머지 두 명 아들도 지금 규례를 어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속으로 이거 어떡하지? 이런 마음이 확 생기죠. 근데 어떤 규정을 어겼는가? 제단 옆에서 제사장이 이번 속죄제는 그 제물에 남은 음식을 먹는 속죄제인데, 이 먹어줘야지 이 백성의 죄가 먹어서 백성의 죄를 사하는 그런 이제 형식의 속죄제였는데 안 먹고 이걸 다 불태워 버렸다라는 거예요. 근데 규정을 어긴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두 명의 아들은 안 죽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런 의문이 생기죠. 나답과 아비후는 규례를 어겼는데 죽었고, 이 오늘 남은 이 엘르아살과 이다말 이 두 아들은 또 규례를 어겼는데 안 죽었어요. 왜 안 죽었을까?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것은 또 뭘까? 이렇게 생각되어지죠. 그런데 어제 이제 본문을 보면 나답과 아비후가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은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거룩함을 받을 것이다라고 말씀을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당하는 분이 아니다라고 주님 말씀을 하셨듯이 <coughs> 어제 나답과 아비후의 모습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그런 모습이 있었다면, 오늘 이들의 규례를 어긴 모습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으로 주님이 여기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오늘 이 아론의 대답을 한번 보십시오. 아론이 여기에 대해서 모세가 물으니까 뭐라고 대답을 했는가? 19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겼었으리요. 아론의 이 대답의 의미는 어떤 의미인가 하면 신학자들이 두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첫 번째는 어떻게 해석을 하는가 하면 방금 속죄제를 드렸지만 이 아론의 죽은 두 아들의, 아론이 자기의 죽은 두 아들의 죄를 담당할 만큼 자신은 아직까지 성결하지 않다라고 그렇게 여겼기 때문에 자기가 이 제물을 어떻게 먹을 수 있는가, 이 제물을 먹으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것이 안 되는가, 그래서 태웠다는 거예요. 두 번째 해석은 칼빈이나 매튜 헨리 같은 유명한 그런 주석가가 두 번째 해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이 두 아들을 잃고 난 다음에 애통한 심령이 분명히 있잖아요. 마음이 애통하고 슬퍼하고. 근데 그런 심령을 가지고 이 제물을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물을 훼손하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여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물을 먹는 자의 바람직한 태도가 아니다. 그래서 어찌 내가 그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채로 이 제물을 먹을 수 있는가? 그래서 먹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칼빈이나 매튜 헨리의 이야기인데, 근데 규례대로 행하지 않은 것은 맞죠. 그렇지만 의도가 하나님을 업신여기려는 의도가 없었고 또 그런 결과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들의 의도는 오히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했더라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뭔가 하면 이 고기를 먹지 않고 태웠으면 그럼 이 제사가 무효가 되는가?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고기를 먹지 않고 태웠지만 그 제물에 묻은 그 죄는 처리된다라는 거라고 하는 것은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전히 제사가 효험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볼 수 있는 것은 뭔가 하면 이 레위기의 규례가 이번 지금 이제 첫 번째 제사 드리고 난 직후잖아요. 바로 시작입니다. 지금 제사의 시작. 이 레위기의 규례가 처음부터 이거는 완전히 문자 그대로 딱딱 지켜져야 되고 기계 그대로 딱 지켜져야 되는 것이 아니고 좀 융통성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죠. 오늘 본문 <clears throat> 마지막에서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모세가 지금 하나님을 대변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 규례는 그래도 이 규례는 규례니까 말씀 그대로 문자 그대로 또 기계적으로 딱딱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좀 융통성 있게 그렇게 지켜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그러면 뭔가 하면 말씀의 권위를 훼손하지 아니하고 또 말씀의 원래의 정신을 그대로 살리고 있는 상태에서 본래 취지에 부합하고 있다면 말씀 하나님의 이 규례는 융통성 있게 적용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럼 오늘 우리에게 율법이 어떻게 적용될 것인가, 오늘 현대인에게, 오늘 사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여기에 우리가 한번 적용해 볼 수 있는 주제가 되거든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의 정신은 뭘까요? 어제 나답과 아비후는 절대로 훼손해서는 안 될 부분을 지금 건드려 버렸잖아요. 번제단, 그러면 오늘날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그것이 바로 번제단이었잖아요. 그 불을 가지고 반드시 분향을 피우고 해야 되는데 엉뚱한 불을 가져왔다는 것은 이거는 뭐 어떤 마음으로 했든지 용납이 될 수 없는 부분이었죠. 그런데 오늘 이 율법의 원래의 정신, 율법의 취지, 이 토라의 어떤 본래의 정신과 취지, 오늘날 우리가 율법을 지킬 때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구약의 율법을 다 지키지 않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잖아요. 그럼 왜 우리는 그러면은 왜 다 지키지 않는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구약의 율법의 정신은 뭐냐? 하나님이 말씀하신 구약 전체에 하나님의 의도는 뭐냐? 취지는 뭐냐? 본래의 어떤 그 정신은 무엇인가 했을 때 그게 뭘까요, 여러분? 이것만은 놓치지 말아야 되고 이것이 구약의 핵심이고, 그게 뭐겠습니까? 구약의 율법과 선지자들이 무엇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을까요? <coughs> 네, 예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율법과 선지자가 나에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라 그랬잖아요. 예수님께서 구약 전체를 다 통틀면 뭐가 남는가 하면 이 구약의 율법이 과연 무엇을 증거하고 있고 구약 선지자들의 그 많은 이야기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로마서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율법 외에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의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자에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율법과 선지자들이 증거하고 있는 것, 율법과 선지자들이 나타내고 있는 것, 그것이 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율법을 지키며 살아야 되느냐, 문자 그대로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고 저건 저렇게 해야 되고, 오늘 그렇게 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것은 오늘 우리가 예수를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그 삶을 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 얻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얻잖아요. 율법이 그 역할을 했는 거죠. 그런 것처럼 오늘 또 우리가 어떤 정신을 붙잡고 살아야 될 것인가, 우리가 무엇을 지키며 살아야 될 것인가, 내게서 예수가 주인으로 사는 것을 우리가 지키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말에 내 삶에 예수가 나타나는 삶이 되어지면 그게 율법을 다 이루는 것이 되어지죠. 그것이 율법의 정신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오늘 이 모습을 보면서 언제는 죽고 언제는 안 죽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가, 그것이 아니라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예수가 사는, 예수가 내 안에서 주인으로 사시는, 우리가 아가페하는 그런 삶이 되어질 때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통하여 주인으로 나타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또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때가 많고 세상의 지탄을 받을 때가 많고 또 부끄러운 일을 할 때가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 속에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또 세상을 향하여서 죄를 사해주는 그 선교와 영혼 구원의 사역은 계속되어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우리의 인생이 부족하지만 하나님, 우리의 삶의 예배가 기도가 끊어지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하나님의 율법의 정신, 성경 말씀의 정신, 구약의 정신을 우리가 오늘 또 지키며 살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또 삶의 형편 속에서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주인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하며 나갈 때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 아멘.